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최근 반도체, IT, AI 랠리가 11월 잠깐 지금 주춤한 그런 상황이겠죠. 여기서 이제 국내 증시에서 코스닥, 그 중에서도 지금 이 제약바이오 쪽의 급등세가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겠습니다. 현재 제약바이오 트렌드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주목하셔야 되는 전략, 그러면서 포인트들 관련된 주요 종목들까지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최근 2, 3년 동안의 제약바이오 산업 규모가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위 20개 빅파마의 투자 여력이 2000조에 육박할 정도로 추가적인 빅딜이 터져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돈이 비만 치료제 쟁탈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원래 이 제약바이오 산업의 무게추는 항암 신약 쪽으로 진행이 되게 됐었죠. 근데 워낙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이 진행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 항암 쪽으로 투자가 비만 치료제 쪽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비만 치료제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인수를 한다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해당 기술을 뭐 수조 원, 수십조 원의 기술 이전을 통해 가지고 파이프라인을 가져오려고 하고 있는데, 최근에 지금 한 두어 달 정도 동안에 비만 치료제 개발하고 있는 미국의 메세라, 이 메세라가 M&A 경쟁 과정에서 몸값이 50%가량의 급증을 하는 것들도 나타나게 됐습니다. 현재 장기 지속형 플랫폼에 주목을 하고 있겠는데요. 장기 지속형 플랫폼은 비만 치료제의 약효 향상과 그러면은 살이 더 많이 빠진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리고 제조 비용의 하락 기대를 할 수가 있게 된다. 이 제조 비용 하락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비만 치료제의 약값이 한 한 달에 40만 원 정도 되죠. 이게 20만 원 정도로 낮아지게 되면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그런 시장 성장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이 2040년 1000조 원, 7,200억 달러 규모로서 전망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차세대 비만약 파이프라인이 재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관련된 지금 파이프라인 가지고 있는 기업들의 주가에 기대를 하셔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다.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영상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비만 치료제의 재평가입니다. 최근 제약바이오 산업의 급성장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연준의 금리 인하 조치가 진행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트럼프 정부의 제약바이오 산업 규제 완화 움직임까지 엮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근에 글로벌 빅파마들의 투자 금액이 급증을 하고 있는데 올해만 M&A 총액이 1,500달러, 천문학적인 수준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보면은 200조 정도가 넘어가고 있죠. 그래서 상위 20개 빅파마는 투자 여력이 1조 3천억 달러로서 초대형 계약들이 앞으로 더 터져나올 것이다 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2천조 원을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죠. 빅파마에서. 현재 글로벌 빅파마, 전통의 빅파마와 떠오르는 신흥 바이오텍 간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어요. 최근에 일련의 사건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팬데믹을 겪게 되면서 백신 치료제 개발을 한 화이자가 한 3년 동안에 어마무시하게 이 백신을 팔아댔습니다. 한 1년에 수십조 원씩 매출을 내게 됐는데 그게 한 2, 3년 정도를 쌓이니까 엄청난 돈을 벌게 되었죠. 그리고 지금 이 팬데믹이 종료를 하고 나가지고 one-hit wonder로 끝나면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 돈을 풀어가지고 항암 신약, 암백신, 그리고 비만 치료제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비만 치료제 성장이 대박이 나게 되면서 이쪽으로 대박이 난 기업이 이제 노보노디스크죠. 이 돈을 가지고 다른 이제 기업들 인수합병에 참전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갑자기 돈 많아진 이런 바이오텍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원래 지금 이 제약바이오 시장의 강자였었던 전통의 빅파마들과 경쟁이 붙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비만 치료제 매출에 따라 가지고 최근에 제약바이오 시총이 격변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노보노디스크, 위고비 개발사 노보노디스크가 글로벌 제약바이오 시총 1위를 먹을 수가 있을 정도로 엄청난 매출을 내게 됐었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신약 개발을 하는 기업들을 인수한다라고 하던가 아니면 이런 비만 치료제를 더 빠르게 만들기 위해서 CDMO 기업을 인수해버리게 된다라, 공장 인수해버리게 된다라고 하던가 이런 시장까지 지금 영향을 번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두 기업이 붙었죠. 노보노디스크와 화이자가 메세라 인수를 놓고 경쟁이 붙게 되었었는데, 이 메세라가 지금 이제 국내 바이오텍 D&D 파마텍하고 상장사죠. 지금 이제 장기지속형 먹는 비만 치료제 공동 개발하고 있는데, 이 이슈에 따라서 최근에 이제 D&D 파마텍 같은 경우 수백 퍼센트의 그런 급등세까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메세라 같은 경우는 경구용 장기지속형 비만 치료제 개발하고 있고요. 화이자에게 100억 달러가 넘습니다. 100억 달러 인수가 되었습니다.
현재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 같은 경우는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의 독주 체제로서 형성이 되고 있겠고, 올해 양사의 비만 치료제 합산 매출은 100조가 넘어갑니다. 엄청난 지금 매출을 내고 있겠고요. 현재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이 10배 정도가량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2040년 7,200억 달러, 1000조 규모의 시장을 형성을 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당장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가 1년 뒤에 2년 뒤에 여전히 이 점유율을 가지고 있을지는 미지수예요. 이 지금 의약품의 특성상 차세대 치료제가 등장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한 방에 그냥 수십 수백조 원 매출을 가져와 버릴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겠죠. 실제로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도 위고비를 통해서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을 독점을 하고 있다가 일라이릴리 쪽에서 마운자로가 출시가 되고, 마운자로가 지금 위고비보다 감량 효과가 높으면서 가격은 낮은 그런 치료제로 출시가 되었죠. 그러면서 위고비가 점유율을 굉장히 빠르게 빼앗겼죠. 거의 지금 절반씩 나눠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것처럼 차세대 비만 치료제를 선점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향후 1000조 원으로 커지게 될 수가 있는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을 가져올 수가 있게 된다. 그래서 글로벌 빅파마도 최근 국내 비만 치료제 파이프라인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요. 바이오텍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비만 치료제 기술 이전이 수조에서 수십조 원 규모, 대규모 기술 이전 성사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 비만 치료제 임상이 치매 치료제와 지방간염, 뭐 심지어 이제 암 쪽으로 아니면은 이제 당뇨 쪽으로 계속 이 임상이 확대가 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비만 치료제 파이프라인에 대해 가지고 M&A 경쟁까지 붙게 되면서 몸값이 급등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예상이 되었었던 규모보다 훨씬 더 대규모 메가딜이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죠. 원래 올해 이제 9월 달에 화이자가 메세라를 최초 인수를 하려고 했었던 가격이 73억 달러로 나왔었는데, 여기서 지금 이제 노보노디스크가 메세라 90억 달러에 사겠다라고 돈을 높였어요. 그러니까 화이자가 이거 무조건 인수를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100억 달러까지, 원래 지금 규모에서 50%가량 돈이 더 올랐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부분들처럼 비만 치료제를 빠르게 빠르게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 이거 하나만 한 몇십조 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몇백조 원을 먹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으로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지금 파이프라인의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고, 그래서 지금 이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이 과거에는 이렇게 크게 반영이 되지를 않았어요. 근데 이 기술 이전이 주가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크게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실제로 이제 D&D 파마텍이 메세라에다가 기술 이전을 하고 나가지고 글로벌 차세대 비만 치료제 기대감에 따라서 올해만 지금 몇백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고, 최근에 또 이제 에이비엘바이오가 기술 이전한다라고 해가지고 또 상한가 연타로 두 방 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기술 이전에 크게 반영이 되고 있는 주요 이슈고, 이 지금 메가 딜들이 특히나 비만 치료제 쪽에서 빅파마들이 현찰을 2000조를 지금 들고 대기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심지어 이 기술 이전과 관련되어 가지고 어떤 미국에서 이 비만 치료제 기술이 대박이 났다, 관심이 뜨겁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장기 지속형이나 경구용 치료제다, 이런 것들이 지금 대박이 난다 라고 하면은 해당 기업과 협력을 한다라고 하던가 전혀 협력 이슈가 없는데도 관련된 비슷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은 지금 기업들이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까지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지금 주목받고 있는 기술이 장기지속형 비만 치료제입니다. 요게 이제 게임 체인저로서 기대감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위고비라고 하던가 마운자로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지금 이제 자체적으로 뭐 허벅지나 배에다가 주사를 꼽아가지고 지금 이제 주사를 넣어야 되죠. 근데 이게 뭐 그렇게 막 뭐 병원에서 맞는 주사보다 아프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거부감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으로 이거를 횟수를 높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지금 이게 한 번 받게 되면은 일주일 안에 우리 몸 안에서 약효가 다 사라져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집어넣게 되는 건데, 이 비만 치료제가 우리 몸에서 사라지지 않게 반감기, 이 반감기 기간을 지금 이제 뭐 며칠에서 몇 주 구간으로 높이게 된다라고 했을 때 한 달 동안 계속적으로 장기 지속형으로 우리 몸 안에 남아있게 되면서 약효가 지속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늘릴 수가 있겠고, 그러면서 흡수율까지 높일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지금이 장기 지속형이다라고 하는 거는 원래 한 100 정도를 투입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면은 일주일에 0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걸 지금 이제 이 구간에서 한 100 정도를 썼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개발이 되는 이 장기 지속형 같은 경우는 뭐 한 얼마 정도를 넣는데 이게 한 달 만에 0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100을 넣었던 것보다 약이 조금 들어가는 거예요. 뭐 한 20에서 30 정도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흡수율이 높아진다. 원래 100을 넣어가지고 일주일 동안 썼다라고 하면은 한 달에 한 20에서 30 정도 되게 된다라고 하면 한 5분의 1에서 10분의 1 정도로 약의 이제 투여 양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이 자체로 흡수율을 높일 수가 있겠고, 약에 들어가는 원료의약품의 그런 이제 양을 줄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환자의 복약 편의성이 증대가 되게 되면서 약효의 향상을 기대를 할 수 있겠고, 그러니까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주사를 맞으려고 하면은 거부감이 들어가지고 이걸 좀 시기를 놓친다라고 하던가 이러면서 약효가 좀 안 좋아질 수가 있는데, 한 달에 한 번씩만 하게 되면은 지금 약효의 향상까지도 기대가 될 수가 있겠다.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흡수율을 높이면 원료를 줄이고 생산 비용을 대폭 줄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원래 100 들어가는 걸 한 10에서 20 정도만 넣으면은 되면은 이 지금 이 원료약품이 비싼 거거든요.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는. 그럼 이게 싸지면서 비용을 대폭 절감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이제 가격이 싸지게 되면서 매출을 대대적으로 향상시킬 수가 있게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관련된 종목들까지도 체크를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펩트론입니다. 펩타이드 공학 기반의 단백질 공학 기반의 이제 신약 개발 기업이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현재 기존 일주일 제형을 1개월 장기 지속형으로 개선을 하게 되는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어요. 향후 임상 결과에 따라 가지고 이거를 6개월 지속형 제형으로 확장시켜 버릴 수가 있게 된다. 그럼 이게 되게 된다라고 하면 6개월 정도면은 거의 비만약을 다 안 쓸 수도 있고 그 다음부터는 안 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리는 그런 거를 6개월에 한 방으로 주사로 끝내버릴 수가 있는 엄청난 그런 혁신적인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현재 지금 장기 지속형 플랫폼 쪽에서 경쟁사인 G2G 바이오가 최근에 뭐 메세라 쪽에서 그런 이제 인수합병 기대감들이 나타나게 되면서 주가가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수혜 기대를 할 수가 있겠다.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대웅제약입니다. 월 1회 장기지속형 비만 치료제 역시 개발하고 있습니다. 얘는 특히나 세계 최초로 붙이는 비만 치료제, 마이크로 니들 형식으로 이제 패치형 치료제까지도 개발을 하고 있어요. 현재 이 비만 치료제가 피하 주사 대비해서 80% 이상 높은 생체 이용률 기록을 할 수가 있겠고, 현재 이 부분이 경구용 비만약보다는 160배가 더 높게 된다. 이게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생체 이용률, 흡수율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흡수율. 흡수율이 높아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다가 넣어야 되는 이 세마글루타이드, 이게 이제 원료가 되겠죠. 이거를 조금만 넣을 수가 있게 돼요. 지금 현재 비만 치료제 성분인 세마글루타이드 약물 로딩률이 20%대로 업계 최고치를 기록을 할 수가 있겠다. 굉장히 값싼 가격에 대규모의 그런 비만 치료제 제조 가능성이 열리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런 기술들을 글로벌 빅파마들이 사가려고 현재 안달이 나 있는 그런 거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봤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요, 시청해주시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당일 급등이라고 하던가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 통해 가지고 제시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제시해드리기 위해서 100% 무료로 단타방 오픈해 가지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장 이번 주에 D&D 파마텍 찍어 드려가지고 단기적으로 한 50% 정도가량 급등이 나타났던 것 같아요. 이런 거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 한 100만원, 200만원 정도 찍으셔서 아침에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 단타로 벌어가 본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매일 아침 재밌게 단타 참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단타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실시간 투자 전략 같은 경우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도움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어떻게 입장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하고 계시는 유튜브 아래쪽으로 조금만 내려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설명창에 실시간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이라고 링크가 있어요. 이거 이제 링크를 누르시면은 해외 메신저 텔레그램 통해 가지고 오픈을 해 놓은 거고요. 지금 이제 카톡 같은 경우는 주식방 개설이 막혔죠. 그래서 이거 텔레그램 통해 가지고 지금 오픈을 하고 있는 거니까 여기 통해 가지고 입장을 하셔가지고 도움 많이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링크를 누르시면은 무료 설치부터 입장까지 전부 다 가능하시니까 놓치지 마시고 체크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꼭꼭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